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첫 지역 순회 경선이 오늘 청주에서 열렸는데요. 이재명 후보가 득표율 팔십팔 점 일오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승리하며 경선의 첫 문을 통과했습니다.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.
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오만 칠천오십칠 표, 득표율 팔십팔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의 첫 승부처 충청권 승자는 이재명 후보였습니다. 핵심 당원인 권리당원 팔십팔 점 일육 퍼센트, 대의원 팔십칠 점 삼이 퍼센트가 이 후보를 압도적으로 지지하며 경선 초반 기세를 이 후보에게 실었습니다. 이어 김동연 후보가 칠 점 오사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했고 김경수 후보가 사 점 삼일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.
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달라는 그 열망을 잘 받아 안아서 남은 일정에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늘 민주당의 첫 지역 경선 결과는 지난 십육 일부터 나흘간 진행된 충청권 권리당원 십일만여 명과 대의원 천칠백여 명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과 에이아르에스 투표를 합산해 발표한 겁니다. 새 후보는 민심 가늠자 역할을 하며 남은 지역 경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충청 표심 잡기에 집중해왔습니다. 이를 위해 행정수도 완전 이전과 첨단벨트 조성 등 충청권을 겨냥한 공약에 공을 들였습니다.
국회, 대법원, 대검찰청까지 충청으로 옮기겠습니다. 충북, 충남, 대전에 대기업 도시 세 개 건설하겠습니다.
충청권 광역급행철도 씨티엑스를 조기에 추진하겠습니다. 메가시티별로 지역별 산업은행, 지역투자은행을 설립해.
민주당은 충청권에 이어 영남권과 호남권, 수도권 경선을 끝으로 오는 이십칠 일 권역별 권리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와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를 반영해 최종 후보를 선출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.